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할 때 비 마이너스 에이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A 한번 살펴봅시다. 오십구의 제곱이에요. 그 다음 이 곱하기 오십구 곱하기 일이 있는 거죠. 그 다음 얘도 일의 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아, 얘가 가서 제곱, 얘가 가서 제곱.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. 오십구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. 그래서 제곱 루트 없애면 얘 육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B 계산해 볼까요? 얘는 십 점 오의 제곱이죠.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오 제곱이죠. 쓰면서 여러분 확인했죠? 얘 여기 제곱이죠? 얘 여기 제곱이죠? 자, 그러면 십 점 오 중간에 부호는 어디서 데려와요? 여기서 데려오죠. 마이너스 영 점 오의 제곱인 걸 알 수 있어요. 계산하면 십의 제곱, 즉 백이 되죠. 자, 우리가 구하는 건 비 마이너스 에이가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백 마이너스 육십, 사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답은 사십입니다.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계산할 때 다음 중 이용되는 인수분해 공식을 모두 고르면, 자, 식을 살펴봤더니 여기에 공통인수 이가 보여요. 그래서 공통인수가 있으면 먼저 묶어주기로 했죠. 이거 어딨나요? 그렇죠. 일 번을 우리가 이용했어요. 이렇게 각 항의 공통인수가 보일 때 공통인수로 묶어서 인수분해 하기로 했죠. 그래서 일 번 사용했습니다. 자, 끝인가요? 아니죠. 봤더니 제곱의 차예요. 그러면 한 번 더 하고 한 번 빼서 우리가 인수분해 해주기로 했죠. 자, 여기 어딨나 봤더니 사 번에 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, 제곱의 차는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 거의 곱, 즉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다 배웠죠. 자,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요거 계산하면 팔십육이죠. 산수, 산수하면 일칠이공공, 만 칠천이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답은 일 번, 사 번입니다. 다음 중 이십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의 약수가 아닌 것은? 자, 약수 찾으려면 얘 일단 인수분해 해봐야겠죠. 그러면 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십오의 네 제곱이라는 거는 이십오의 제곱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마이너스 일의 제곱. 그럼 두 제곱의 차니까 우리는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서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. 근데 얘가 끝이 아니고 얘가 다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오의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이십오 마이 플러스 일, 이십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자, 얘가 끝일까요? 근데 얘가 이십오가 또 오의 제곱이야. 그래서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얘가 뿅뿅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의 제곱이니까 오 플러스 일, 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. 한 번 더 하고 한 번 빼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끝났죠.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? 육백이십육 곱하기 얘는요 이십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예요. 자, 약수 찾아야 되죠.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얘는 십삼 곱하기 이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얘는 이 곱하기 삼이죠. 얘는요 이 곱하기 이죠. 얘는 일단 너무 덩어리가 크니까 육백이십육 그대로 써줄게요. 자, 여기 봅시다. 이 있어요? 없어요? 여기 많죠? 다 짝수예요. 그죠? 이 약수 맞습니다. 십이 보니까 얘네끼리 곱하면 약수 십이 만들 수 있죠? 십삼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잖아요. 얘 약수 맞습니다. 삼십구 만들 수 있어요? 그쵸? 여기 십삼이랑 삼이랑 곱하면 삼십구 약수 맞죠? 자, 여기에 오 없죠? 이십 만들 수 없죠? 사 번 약수 아닙니다.